짠. 공항 가는 중이고요. 밤샘하러 가요.
안 내려가요, 저희.
당일치기로 일본 갑니다. 일본 가요. 일본 가요. 아, 너무 피곤해요. 벌써 졸려 죽을 것 같아요. 저 오늘 여덟 시간 일하고 왔어요. <laughs> 대단, 대단. 우리의 지역.
가야지.
아, 난 이게 끄는 게 없어.
아니, 아니 여기 올려놓을래?
아니야.
저 넣을 그 뺄 데 있지 않아?
있어.
넣어. 뭐 굳이 그걸 들고 다녀.
어. 이 상여자는 제 캐리어를 들어줍니다.
딱대. 아, 이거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치즈 미담. 치즈 미담.
아, 저기구나, 한식 미담집.
치즈 미담.
바로 앞에 있네.
맛있겠다. 밥 먹으러 가자.
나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.
네, 배고파요.
어디? 저희, 네.
음, 저건 생선구이 정식 시켰고요. 김치찌개 시켰고요. 예, 예, 예. 어? 어, 일 톤을 노숙 장소는 알지. 이, 이 톤은 노숙 처음 해봐. 아니.
저희가 이천을 처음이거든요. 일 년 많이 해봤는데.
아니, 아니, 우리 진짜 티엠티 많이 사랑하나 보다.
야,
괜찮아.
야, 진짜 너는 진짜 통장으로 남는다, 진짜. 진짜 통장으로 나.
아니, 아니, 저희 입덕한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요.
아, 오늘 입덕 이십육 일이야.
저랑 나랑 똑같아.
맞아.
아니, 저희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.
한 달도 안 됐는데 일본 가고요.
일본.
저희 지금 오 주째 미국 매주 보고 있어요.
아니, 진짜, 아니, 그, 나
진심 구라 안 치고 진짜 매주 보고 있어요.
아니, 그, 나 예찬이랑 벌써 투샷 두 번 찍었잖아.
그니까, 근데 난 왜 한 번도 못 찍냐고! 왜 나한테 그런 밸런스가 없는 거야? 나 진짜 너무 서운해.
아, 진짜. 준이야, 나 사랑해요.
준영아, 진짜 너 나한테 그런 무슨 큐브 가지고 이거 진짜.
아니, 근데 그때 웃겼어, 우리 둘이. <laughs> 나란히. 치즈가 간식 가져왔어요.
저희 회사에서 줬어요.
짠! 치즈가 먹지 말라고 줬어요.
오늘 치즈 미담 좀 쩐다. 오늘 미담 좀 쩐다.
<laughs> 에이에스엠알이야, 뭐야?
단 거 먹으면 좀 깰 거야. 초코야, 초코.
수박 주스 먹어요. 예찬이가 저번 주에 먹었던 수박 주스. 엄마들이 줬던, 먹여줬던 수박.
와, 진짜. 야, 편집, 편집. 뭐하냐, 우리? 아니, 나 진짜 살다 살다 노숙 처음 해보.
진짜?
응.
난 많이 해봤어, 사실.
예찬이 오면 불러줘.
보고 있을게. 갈게.
어이없어.
예찬이도 불러줘.
셔틀이 되었다. 네, 언니 편히 주무세요. 언니, 제가 예찬이 오면 깨워드릴게요.
너 사람이다. 우리 예찬이한테 가서 이러지 마라.
예찬 영상 다 담겼어요. 예찬아, 이거 꼭 봐라, 너는. 예찬아, 넌 이거 꼭 봐야 된다. 내가 이거 무조건 살린다, 내가. 안녕. 저희는 비행기 타러 가야 돼. 아, 지금 네 시 십오 분이고요. 솔직히 매우 졸려요. 당일치기지만 캐리어가 있어요. 네, 짐 떠나갔고요. 우유 언니 짐 갑니다. 나리타 가요. 안전하게 무사하게 잘 돌아오길 바랄게요. 안전비행. 안전비행. 아, 저희 이제 진짜 일본 가요.
일본 가자. 아, 맞다.
응.
나 향수 뿌리는 거 깜빡했다. 아, 젠장.
향수 뿌리지 마.
캐리어 안에 있는데, 아이씨, 젠장.
이러다 우진이한테 들킨단 말이야.
내가 바람을 펴?
<laughs> 어?
누구랑? 나 바람 펴?
기대, 기대하세요, 여러분.
나 바람 펴?
<laughs> 누구랑요?
걔가 바람 대상이었는데? 그러니까 지금 환승연애 나가셨는데 지금. <laughs>
맞아요, 저희 환승연 했어요. 어쩌라고요?
어쩌라고.
<laughs> 어, 존나 싸가지 없어, 있지, 우리? 우리 진짜.
우리 원래 싸가지 없어.
<laughs> 저희 애들한테 다정해요.
저희, 저 우진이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해요. 정말 지랄하고 있네.
저 예찬이가 부서질까봐 손도 못 잡겠어요. <laughs> 어, 이거 현재 다다가 내보냅니다.
어?
이거 현재 다다가 내보냅니다.
네.
하나만 하시나요?
네, 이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 카드 반대로 뒤집어서 드릴게요.
아, 우와. 아, 신기해요.
휴대폰 적립하시나요?
아니요, 아니에요.
네, 결제 되셨습니다.
잠깐만, 치즈, 치즈, 치즈가 사줬어요.
치즈가 쏜다.
맛있겠다.
치즈가 쏜다.
치즈가 샌드위치.
언니가 뭘 사줘가지고 제가 샌드위치로 퉁쳤어요.
<laughs> 저희, 아니 근데 저희 아까 과자도 먹고 뭐 먹었거든요? 근데 왜 그렇게 배고프지? 왜 배고픈지 모르겠지만 먹을 거예요.
아, 사실은 배고픈 걸 어쩌라고.
저희 시부야까지 가려면 너무 멀었어.
야, 근데 시부야, 우리 시부야 두 시 도착 예정이야. 우리 그때까지 아무것도 못 먹어, 미안.
아.
주세요.
네.
짠. 잘 먹을게요.
음, 우와.
다르지?
오케이. 선명해지.
잘 먹겠습니다.
먹고 올게요. 바이.
Travel with us, thank you.
갑니다요. 드디어. 끄고 싶어. 아니, 드디어.
드디어 갑니다.
갑니다.
드디어.
구라. 지금 휘어.
어차피 잘 거야, 괜찮아.
아니, 우리가 죽을 것 같아. 도쿄는 안 왔으면 좋겠다. 음, 진짜 가요. 바이바이.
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Dear passengers, we are
짜잔. 저희가 왜 나리타로 왔죠? 하늘나라 가서 나리타 가요. 그치만 아침 비행기가 없었어요. 비행기 티켓도 아니야, 편도 없, 편이 없었어요. 진짜 엉뚱카로 상태로 울면서 나리타. 짠. 왜 어서오세요만 저 몽키야. 치즈가 다 해줘요. 자기가 나와야, 나와야 되지? 뭐야? 여기에서 승차권이 나오고 카드가 나오고 승차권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입니다. 이게 영수증 같은. 예. 계단이 낄 뻔했지만 음, 편의점에 사고요. 자가리포 명란 맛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 약간의 계란을 곁들인 귀여운 귀여운 이건 일본어 모르는 정도로 넘어가 줄 수 있잖아요. 인정? 응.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동글동글. 맛있겠다. 예상이 이쪽에도 보여주세요. 동글동글. 예상이에요. 먹어보세요. 근데 진짜 그냥 지방 쿠키 가는 것 같아. 야, 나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여수 내려가는 에바야, 우리 지금 지방 쿠키 가요? 지금 뻥이가 도쿄예요? 아, 미안한데. 도쿄. 아, 뭐 일본 정도면은 뭐 대한민국 석공이죠. 그죠? 가까워요. 당일치기 가까운데요. 미안, 죄송한데 부산보다 도쿄가 더 가까워요. 시부야 도착. 너무 더워요. 저는 여기서 못 살아요.
저기 에이티엠.
어! 저희는 돈 찾으러 가야 돼요. 왜냐면 티켓비를 티켓을 돈 주고 샀어요. 당연.
황금빵.
당연. 진짜 급하게 구함. 선행, 선행할 때 우리 로티즈 아니었어.
맞아.
<laughs>
선행할 때 로티도 아니었어.
그리고 티티가 일본 간다 해서 으유, 남자들 알아, 너 훨훨 날아가라고 비웃었어.
잘 갔다 와, 우유. 근데 같이 옴.
그리고 아, 나 날개 같이 먹어서 그래.
그러니까.
그래서 훨훨 날아가는 거잖아. 어. 이거 제가 오면 맨날 먹는 아이스크림이거든요. 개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거 맞아요. 일본 오면 꼭 드시길. 제가 트러블, 트래블로그 카드를 잃어버린 줄 알고 치즈에게 돈을 주고 환전했거든요. 근데 제 일본 동전 지갑에 있었어요. 어이가 없어. 저희는 돈까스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먹을 수 있겠죠? 어쩔 수 없어. 여러분, 치킨이 먹으니까 바로 치즈 오졌어. 맞아. 분위기가 상당히 환승한 남자께서 추천하신. 아, 죄송한데 저 애들 공개할 거라서 자제하시게 자제하실게요. 샐러드가 반찬 넣을 거야. 알아서 오세요. 먹고 티아이티 보러 갈게요. 안녕. 예찬이 많이 먹어. 나보다 잘 먹고 다니니까 괜찮아. 잠깐만. 여러분, 보여요? 와, 미쳤다. 먹어볼게요. 아, 이게 안심이고 이게 등심이야. 응, 그런 것 같아. 미안.
너무 맛있어요.
해줘야 돼.
아, 진짜. 너무 맛있음. 쇼핑을 하러 가요.
아, 왜 이 시부야 스크램블 타워. 내가 할로윈의 신물 정말 재밌게 봤는데.
짠, 제가 돈키호테였어요.
가오리나 가오리나
저희 쇼핑하고 이제 공연장 가는데요. 개 많이 샀어요.
타고 가는 길입니다.
저희 짐이 미쳤어요.
저희 짐 보이시나요?
이러고 공연장 가요. 저 또라이 같아요.
제껴요. 예.
예. 공연장 갑니다.
공연장 let's go.
안녕.
이따가 짐 정리하면서 이거 아까 산 헬로키티 거기에다 키워 끼워야겠다.
응, let's go.
하나 다 도착을 했습니다. 이 앞에 있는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우리 건물하면 될까? 네, 갈게요.
음, 저희 이제 안에다 왔어요.
티티입니다. 티티가 카톡 대신 사줬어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열혈 브이로거 나는 감사합니다. 이 언니 무서워가지고 나는 구글맵 계속 키고 있느라 브이로그 키지도 못하는데 이 언니가 브이로그 어떻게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지금 재난이에요. 바람도 불고 공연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짠! 아무튼 잘 보고 올게요.
끝없이 이어지고 있어. 무딘 칼날 끝에 잘라내지 못해 계속 반복되는 문제. 미처 풀지 못한 숙제. 높은 벽 앞에 쓰러지던 작고 약한 바람 소리가 뒤엉켜 폭풍처럼 몰아치는 손을 들어봐. 깨고 부딪혀야 해. 우린 볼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야 해. 멀리 번져가도록. 여린 불이 번져가는 어둠을 다 몰아낸 순간 다시 깨어나야 해. 세 번 보는 아침에 왜곡되는 진실 가르쳐준 거짓 변화의 목소리 파도가 일어 전부 집어삼킬 바다를 만든 건 It's you. 깨고 부딪혀야 해. 우린 볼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야 해. 멀리 번져가도록. 모든 것들이
하나, 둘, 셋. 빠이빠이. 끝. 저희 집 가요. 저희 집 가고요. 저 투샷해도 하고 하차도 하고 왔어요. 아, 나 너무 오늘 일상이 좋아.
아니야? 아니야, 해봐. 맞아? 맞아?
어, 케이크 성공하셨군요. 하나, 둘, 셋, 짠! 끝! 영상 보내줘. 짠. 합니다. 아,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진짜 고생했다. 야, 비알티 사랑했다. 랑 나랑 너 보라고 우리가 일본에 당일치기로 갔다 왔단 말이야. 근데 언니가 <laughs> 나랑 하네다에서 밤샘을 하면서 너가 너무 기특하고 좋다고 울었어, 공항에서. 나 너무 창피해. 아이스크림 먹다가 울었거든. 그런 언니를 보면서 생각나는, 생각나는 말 있어? 너무 고맙다. <laughs> 왜 모르겠어. 아, 나, 나 너무 당황했잖아. 언니랑 알게 된 지 한 일 년 정도가 지났거든? 근데 언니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행복해하고 많이 웃는 걸 솔직히 좀 처음 봤어. 그래가지고 예찬이한테 좀 고맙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거든. 근데 언니가 그렇게 울어가지고 나도 언니가 예찬이한테 이 정도라고 하고 있단 말이야.
근데 감동이.
진짜 감동이야?
진짜 오늘 너무 수고했고 일본에서 울었다는 썰 들었는데 하나도 안 웃겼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진짜 감동 받았으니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.